21세기민족일보TV 뉴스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총 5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1월 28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매체 중미관계 개선은 중국이 미국에 베푸는 호의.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가 26일 중국에 대한 미국 정부의 태도는 변하기 어렵다는 사설을 발표했다. 사설은 미국이 중국에 대한 접근에서 초당적 합의를 이뤘다면서 백악관 언론비서관이 언론 인터뷰에서 중국은 국내에서 권위주의적이며 해외에서 더 독단적이다. 우리는 중국과 심각한 경쟁을 하고 있으며 중국과의 전략적 경쟁은 21세기의 결정적인 특징이다 라고 밝힌 점을 언급했다. 사설은 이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인내심을 갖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면서 미국과의 관계 개선 아이디어는 세계 안정을 지원하는 중국의 호의 표시라고 강조했다. 아울러 지난 4년 동안 트럼프가 중국을 단속하고 중국과의 분리를 시도했지만 어느 것 하나 성공하지 못했고 오히려 중국은 전진했으며 미국은 전략적 손실을 입었다면서 중미 관계 개선은 미국에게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호의를 베푸는 것임을 미국의 정치 엘리트들이 깨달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사설은 나아가 바이든 행정부는 미국을 새로운 길로 이끌어야 한다면서 중국의 잠재력과 노력을 보지 못하면 트럼프 행정부가 저지른 전략적 실수를 되풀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 미국, 이란 핵 합의 시 이란 선제 공격. 아미르 코하비 이스라엘군 참모총장이 26일 미국이 다시 이란의 핵 합의에 복귀하는 것은 나쁜 일이라며 이란 공격에 대한 이스라엘군의 작전 계획을 수정하겠다고 호전적인 발언을 내뱉었다. 그는 이란의 최근 행보는 그들이 신속하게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면서 이스라엘 방위군에 이미 배치된 작전 계획 외에 여러 작전 계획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다며 선제 공격 의도를 드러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미국이 핵합의 복귀할 경우 이란을 공격하겠다면서 미국 이란 관계 정상화를 막아 나서고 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도발적인 발언을 두고 에샤크 자한기리 이란 부통령은 27일 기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이스라엘은 이란에 대한 위협을 가할 위치에 있지 않다면서 그들은 항상 전쟁을 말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밝혔다. 그는 이어 시오니스트들의 수사는 심리전의 일환이며 미국 행정부의 정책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라면서 우리 군대는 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지만 국가 방어에 대해서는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말로 이스라엘이 군사적으로 도발할 경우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임을 천명했다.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도 뛴다고 미국의 대이란 적대시 정책으로 인해 양국 간 군사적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이스라엘의 이 같은 호전적 발언으로 인해 중동의 군사적 긴장이 한층 더 높아지게 됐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직 대통령실 개설. 트럼프 전 대통령이 25일 플로리다주 팜비치에 전직 대통령실을 공식 개설했다. 전직 대통령실은 보도자료를 통해 공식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 사무실을 열었다면서 전직 대통령실은 미국의 이익을 증진하고 트럼프 행정부의 의제를 달성하기 위한 활동의 거점 역할을 하게 된다고 밝혔다. 보도자료는 전직 대통령실의 운영 목적으로 미국 이익 증진, 지지활동, 조직화, 대중활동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 의제를 관철하는 것이라면서 트럼프는 언제나 그리고 영원히 미국민의 챔피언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미 대선 부정선거 이후 일관되게 선거 불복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트럼프의 일거수일투족에 관심이 집중돼 있다. 트럼프 측의 의도적인 추상적, 중의적 표현이 여러 다양한 추측을 불러오고 있다.
밀러 국방장관 대행이 군부의 인수인계를 거부하면서 사실상 이중 권력기에 접어든 시점이라 더 그러하다. 트럼프의 전직 대통령실 개설 의도와 함께 전직 대통령실 보도자료에 언급된 트럼프 행정부 의제 관철 챔피언이라는 표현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쏟아지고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화당 상원의원 45명 트럼프 탄핵 반대. 미 공화당 연방 상원의원 45명이 트럼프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 입장을 표명했다. 이로 인해 내달 8일 상원에서 열리는 탄핵 심판이 무산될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상원 의석은 공화당과 민주당이 각각 50석을 차지하고 있어 탄핵 소추안 통과의 요건인 3분의 2 이상 찬성을 위해서는 17표의 공화당 내 반란표가 필요하다. 탄핵 반대를 주도한 랜드 폴 의원은 트럼프 전 대통령은 20일 정오부터 헌법에 명시된 어떤 직책도 가지고 있지 않은 민간인이라며 임기가 만료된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은 명백한 위헌이라고 강도 높게 비난했다. 앨런 하버드대 교수를 비롯한 헌법 전문가들도 탄핵은 오직 현직 대통령을 상대로 한다면서 퇴임한 대통령을 탄핵한 전례는 없다며 탄핵 반대 의견을 법리적으로 뒷받침했다. 반면 앱스타인 섬에 방문한 사진이 공개돼 곤혹을 겪고 있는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상원에서 탄핵 재판이 진행될 것이라고 호기롭게 말했다. 현재 하원 탄핵 표결에서 찬성표를 던진 10명의 공화당 의원이 라이노를 넘어 유다라며 거센 비난을 받고 있다. 또 트럼프에 대한 군부의 충성과 전통적인 공화당 지지층의 절대적 지지가 이어지고 있어 탄핵안 가결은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워싱턴DC 비상사태 종료 후에도 여전히 사실상 계엄 상태. 시나브로 군부에 의해 장악된 미국의 수도 워싱턴DC가 여전히 사실상 계엄 상태에 있다는 소식이다. 21세기 민족일보 워싱턴DC 특파원은 국가 비상사태가 종료된 워싱턴DC는 여전히 군부에 의해 철통 경비 중이며 주요 시설, 기관들에 대한 접근이 차단돼 있다고 전했다. 지난 11일 트럼프 대통령은 워싱턴DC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고 그 기간은 24일까지였다. 비상사태 선포는 대통령 취임식과 즈음해 예고된 각종 대규모 시위로부터 안전을 보호하자는 취지였다. 비상사태 선포 후 워싱턴DC에는 약 2만 5천 명의 병력이 집결해 군에 의해 점령된 계엄 도시로 변모했다. 특수부대, 주방위군 등 수만 명의 병력에 대한 소속부대, 파견 인원, 작전 내용 등 구체적인 정보가 공개되지 않아 각종 추측이 난무했다. 비상사태 공식 종료 3일째가 됐지만 워싱턴DC에 배치된 병력이 해산하지 않아 이제는 모 인사 체포설 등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파만파 확대되고 있다. 트럼프 측이나 바이든 측이나 어느 쪽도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않아 각종 소문을 더 부채질하고 있다. 재난군 사업부 대변인 맷 머피 소령은 연방정부 법 집행기관을 지원해달라는 요청에 따라 주 방위군 7,000명을 유지하며 3월 중순까지도 5,000명 선이 유지될 것이라고 언론 인터뷰를 통해 밝혔다. 머피 소령은 구체적으로 어떤 작전을 수행하는지는 밝히지 않았다. 도시를 뒤덮은 병력만큼 워싱턴DC의 긴장감이 흐르고 있다. 1월 28일 뉴스 브리핑 마칩니다.